안녕하세요, 발토엔제이 스타거북사장입니다. 어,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은 육지거북이랑 카멜레온들이 수입되었는데요. 어, 어떤 종이냐면 잭슨 카멜레온. 잭슨 카멜레온은 뿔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되게 예쁘게 생긴 카멜레온이고요. 그 다음에 레오파드 육지거북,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들어오고, 어, 따로 금액을 지불하고 아주 고퀄리티도 수입을 했고요. 또 굉장히 특이한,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T 플러스 알비노부터 시작해가지고 특이한 레오파드도 수입을 했어요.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아직 저도 못 봤는데 일단 지금 두 개만 먼저 깠는데 아직 특이한 녀석들은 안 나왔고요. 일단은 제일 먼저 카멜레온부터 보여드릴게요. 카멜레온을 공개합니다. 자, 지금 뿔이 달렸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어, 빼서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뿔이 세 개가 달려 있어요. 제가 카멜레온 중에 가장 좋아하는 종인데 놀랐어요. 이제 입 벌리고. 근데 보이시죠? 이 뿔. 뿔이 이렇게 세 개가 달려있는 특이한 카멜레온입니다.
뿔 딱딱해요.
완전 딱딱하진 않아. 말랑말랑. 굉장히 예뻐요. 뭐 구절 이런 거 당연히 없고요. 굉장히 예쁘고 등에 있는 이런 돌기도 하나하나 아주 깔끔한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막 지금 외국에서 비행기 타고 날라와서 갑자기 뚜껑을 여니까 얘는 굉장히 당황했어요. 카멜레온은 어, 시야가 양쪽 눈이 따로따로 움직이고요. 백팔십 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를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특이한 녀석이고, 그래서 그런지 지금 너무 당황해서 눈이 엄청 빠르게 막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주위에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당황스러워서 여러, 여러 명을 다 보려고 지금 하는 모습입니다. 잭슨 카멜레온 사이즈도 아주 좋아가지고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재밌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박스 열면서 굉장히 특이한 거를 봤는데 잠시만요. 일단은 어, 얘는 색깔이 벌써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녀석은 이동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놀라가지고 색깔이 어둡고요. 지금 여기 이 녀석 발색이 조금 올라왔는데 제가 뜯으려고 하니까 색깔이 글쎄 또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자, 얘는 색깔이 조금 올라왔죠. 얘도 아주 뚱뚱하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되게 특이한 거는 임신한 개체도 들어온 것 같아요. 자, 굉장히 뚱뚱해요. 막 터질 것처럼. 자, 이 녀석 배가 막 볼록볼록하죠? 이게 아, 몸속에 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껍질 벗겨지는 거는 탈피 중이라서 이런 모습이고요. 일단 넣어놓고, 어, 지금 수량 꽤 많이 들어왔는데 상태 아주 좋아요. 음. 얘도 있고. 자, 카멜레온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레오파드 육지거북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박스. <clears throat> 총 네 박스가 들어왔어요. 카멜레온 포함해서. 그래서 지금 한 박스, 이게 두 번째 박스인데요. 사이즈가 여기서 좀 큰 애들. 와. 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안전 사이즈. pyramiding 하나 없는 동그란 안전 사이즈 레오파드 육지거북입니다. 지금 이제 온욕을 시키고 넣어줘야 되는데요. 와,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얘도 눈 아주 촉촉하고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무게도 영상으로는 못 보여드리지만 굉장히 묵직해요. 아주 잘 먹은 녀석인 것 같고요. 아, 상태 너무 좋네요.
오, 얘 이쁘다. 그쵸?
예, 굉장히 예쁜 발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겁먹어가지고 이런 이렇게 다리를 집어넣고 있는데 어, 금방 적응해가지고 나와서 밥도 먹고 그럴 거예요. 이 녀석도 이쁘고. 자, 다음 박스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원래 흰색이에요?
잠깐만. 자, 두 번째 박스 아직 저희도 못 열어봤어요. 자, 와, 와, 여기 있습니다.
와.
와, 진짜 이쁘네요. 여기가 제 생각에는 그 고퀄리티 저희가 추가 금액 지불한 녀석인 것 같아요. 얘는 따로 저희가 데려온 녀석인데, 아, 정말 이뻐요. 어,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와, 말이 안 나오네요. 너무 이뻐가지고. 정말 애긴데 너무 이뻐요. 이 농장에서 지금 한 사십 년 된 농장인데 자기네들도 올해부터 처음으로 이렇게 고퀄리티 막 알비노 이런 게 나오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나올 때마다 저희한테 연락 줘서 저희가 먼저 데려가겠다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추가로 금액을 지불하고 데려온 녀석이랑 뭐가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있는 녀석은 일반 개체고요. 이쪽이 추가 금액을 지불한 녀석이에요. 지금 새끼 때부터 발색이 너무 차이 나죠. 와, 얘도 진짜 특이하네. 정, 정말 특이하죠. 오, 어떻게, 어떻게 새끼 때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 비교를 해드릴게요. 정말 다르죠? 와, 정말 신기할 정도로 예뻐요. 그리고 레오파드 다음으로 저희가 요번에 새로 수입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팬케이크 육지거북입니다.
진짜 예뻐요, 얘가 제일.
얘네는 얘가 지금 제일 예쁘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작아요. 팬케이크 육지거북이가 더블유씨는 굉장히 폐사율이 높아요. 그래서 잘
안 나온다.
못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얘네들 사이즈가 이렇게 작고 일부러 작은 애를 데려왔어요.
얘한테 완전.
왜냐면 아무리 큰 더블유씨보다도 이렇게 작은 씨비가 훨씬 건강하고 쉽게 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는 최대한 작은 녀석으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지금 아주 정말 너무 예쁜 사이즈가 들어왔습니다. 여태까지 저희가 팬케이크 육지거북이 수입하면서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 들어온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씨비는 정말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요번에 CB 들어왔습니다. 씨비가 뭐냐면 captive breed의 약자로 인공 번식, 인공 번식된 개체예요. 사람 손에서 번식이 돼가지고 처음 태어난 알에서 나왔을 때부터 사람을 보면서 자란 애들이어가지고 사람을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자, 너무 이쁘죠? 이게 세 번째 박스입니다. 자, 마지막 박스 또 보여드릴게요. 아, 굉장히 무거워요.
예쁜 애는 몇 번. 예쁜 애는 그냥 한 곳이야. 그쵸? 어떻게 얘네들은 한 곳이야.
여기도 레오파드 육지거북, 뭐 가장 <coughs> 가장 잘 나가는 사이즈, <coughs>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레오파드 육지거북이고요. 뭐 가장 인기가 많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요 정도 사이즈부터는 안전 사이즈라고 보셔도 되고요. 쉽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벌써 발버둥 치는 게 굉장히 씩씩하죠. 자, 이렇게 아주 많이 들어왔고요. 또 여기에 또 팬케이크 많습니다. 여러분, 팬케이크 육지거북이는 요번에 별거북이처럼 사이테스 일 급으로 조만간 올라간다고 이렇게 하는데요. 제 생각에 요번이 팬케이크 육지거북이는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어, 팬케이크 육지거북이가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일 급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가격을 올리기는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가격 올라가는 거 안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최대한 가격을 낮춰가지고 저희가 가격을 정할 거예요.
아니야, 그거 지금. 오,
그래서 이제 유튜브 올릴 때쯤이면 홈페이지에도 업데이트가 될 건데요. 가격은 최대한 저렴하게 맞춰가지고 저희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희 요번 레오파드 육지거북, 팬케이크 육지거북, 그 다음에 잭슨 카멜레온 이 세 종에 대한 수입 영상이었고요. 어, 다음 주에도 수입이 두 건 아니면 세 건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수입 들어오는 거 잘 케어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